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당신은 지금 여기서 행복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자로다 그랬습니다. 너와 같이 구원 얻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는 행복한 자다, 이스라엘아, 이 말은 뭡니까? 저 이름을 부르면서 너는 행복한 자다, 그렇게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말씀하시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마지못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깊게 고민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과 베드로서 1장 3절에 보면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하늘에 속한 경건한 모든 것을 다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그 삶을 들여다보면요, 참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부부지간에 갈등하며 살아갑니다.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힘들게 살아갑니다. 자녀들 때문에 힘들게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질병, 고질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재정 문제, 돈 문제, 가난 문제 때문에 힘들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최근에는요, 우리나라가 장수국가가 되었습니다. 어지간하면 한 90세까지 살 것 같아요. 친구하고 통화하는데, 에이, 친구야, 우리 지금까지 사는 거 봐서는 한 90세까지 살지 않겠나 하면서 같이 웃어본 일이 있습니다. 예, 건강관리 잘하면 한 90세는 막 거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준비 안 된 노년은 참 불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노년은 안녕하십니까?
이 말은요, 최윤식 박사, 기독교 미래학자인 최윤식 목사님의 책에 나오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안녕하십니까? 미래를 보장받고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지금 내 이름을 부르면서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저는 성경 말씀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읽습니다. 우리 양촌에 치유받으러 오던 내담자들 앞에 강의할 때도 하나님 말씀 읽을 때마다 하나님 말씀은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읽고 선포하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자다. 행복한 자다. 너같이 복된 이가 누가 있겠냐? 이렇게 번역한 곳도 있습니다. 우리는 뭐 때문에 행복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왕으로, 통치자로 다스리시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 안에는 3절에 보면 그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다 감춰져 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는데요. 어디에 감춰놨을까요? 하나님 말씀인 성경 말씀에 감춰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감춰놓았습니다. 감춰놓은 것을 캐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누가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해주실까요? 아닙니다. 내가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요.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그 보물을 캐는 일은 내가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루에 7시간은 10분, 20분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어요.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시고 깊게 교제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시면서 그 성경 속에 감춰 놓으신 보물을 캐서 누리면서 남은 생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멋있고 신나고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